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입담의 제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저도 일단 처음 와본 중랑구에 위치한 어, 동부시장 포장마차촌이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어, 와봤습니다.
네. 음. 음. 아우, 너무 좋은데.
저도 중랑구는 처음 와봐가지고 중랑구 쪽 여자친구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laughs> 교감이 되는 일이 없었구만.
<laughs> 어, 어, 썸이 있었던 적이 없어. 어.
<laughs>
동부시장 써있네 여기.
아, 그러네. 어, 어우씨.
어. <laughs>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거의 호랑나비 정도 됐으니까 지금.
<laughs> 아, 오늘 포차 너무 좀 설레는구만 또.
포장마차?
응.
또 포장마차 감성이 있지.
그치. 아, 오늘 또 간단히 먹기 틀렸네.
그냥 그런 얘기를 하지 마 그냥.
<laughs> 야, 그니까.
어.
<laughs> 간단히 먹을 수가 없어.
어. 근데 시장 오실 분들은 여기다가 주차하시면 되겠네.
어, 그럼 되겠다.
근데 여기는 시장이 좀 깔끔하네.
그치, 엄청 깔끔하네.
어, 막 재래시장 느낌이 아니네.
어, 무등산회? 또 완도의 무등산?
아니야 아니야, 광주야 광주.
아, 광주, 광주.
<laughs> 무슨, 무슨 완도의 부동산이야.
<laughs> 광주. <laughs> 그니까 어, 시장이라기보다는, 그치, 좀 살짝 건대 느낌 난다고 해야 되나?
여기는 약간 번화가 같아. 뭐 시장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 어, 맞아 맞아. 음, 중랑역 바로 밑에 있구나.
음.
안녕하세요. 이모, 저희 일단 철판 삼겹살, 예, 그거 하나 주시고요. 술은 테라 하나랑 새로 하나 주세요. 포장마차를 오후 네 시에 온 건 처음인 것 같아.
<laughs> 나도.
<laughs> 목이 너무 마르다. 아, 한잔 하자.
한잔 할까?
아, 또 그 감성이 있네.
내지. 지하철 밑이라고 하잖아, 여기?
어, 그래서 감성이 더 있는 것 같아.
어, 그니까.
난 이거면 됐어. 어. <laughs>
<laughs> 아우, 맛있어.
아,
아. 어, 감사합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어디 가나 그 여기 사장님이 하, 하라고 하는 게 제일 나아.
그렇지.
<laughs> 어.
그게 제일 맛있어. 왜 괜히 하라는 게 아니거든.
어.
아, 포차, 나 포차에서 이렇게 주는 거 처음 봤어.
나도. 보통 그냥 포차는 그냥 그거잖아.
그치. 그냥.
당근하고 오이. 저희는 이제, 이제 시작한 지 이제 사 개월밖에 안 됐어요.
예.
네, 오래되지 않았어요. 근데 유명, 유명해지려고요. 어, 어. 저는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으면 보통 그렇게 하니까. <laughs> 계란 빨리 먹고 싶어. 안 되겠어.
아, 어, 계란.
아,
음.
비수기구나.
음.
음. 핸드폰 있잖아. 만약에 이제 핸드폰 바꿀 거야. 내가 느려, 내 핸드폰이 느려졌어. 근데 그거를 내 핸드폰이 느려졌는지 아니면 괜찮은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 뭐냐면 피씨볼이라는 사이트에 딱 들어가면 이 물고기가 오백 마리 이하가 되잖아? 그러면은 핸드폰을 바꿔야 돼. 아, 내 거 핸드폰 지금 느려져서 그냥 바꿔야겠네. 뭐 그냥 내 생각만으로 말고 진짜로 바꾸실 분은 거기 딱 들어가서 바꾸면 좋을 것 같아. 뭐 예를 들어서 봐봐. 내 핸드폰에.
야, 협찬도 안 받은 건데 뭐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냐?
나 지금 얘가 만든 건 줄 알았잖아.
어, 난 지금 뭐 씨발 뭐 혼자 협찬 받은 줄 알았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 지금 어항에 이렇게 있잖아. 지금 이렇게 있어. 근데 계속 이제 물고기가 생겨.
이거 오백만 원인지 어떻게 알아?
이 물고기 숫자 있지.
아,
어. 근데 이게 좋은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한 천 마리까지 나온대.
아, 또 사기당했네. 또 사기당했어.
<laughs> 이런 씨.
와.
이런 식으로.
야, 핸드폰은 그냥 내가 바꾸고 싶을 때 바꾸는 거야.
또
<laughs> 무슨 물고기 오백만이야.
그치.
<laughs> 아, 예전에 그 핸드폰 호구 한번 잡히더니. <laughs>
크게 잡 크게 잡혔습니다.
카드 만들고.
크게 잡혀서 카드 만들고 별거 다 만들었지.
어.
철판 삼겹살 여기서 제일 유명한 그거예요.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여기 오면은 다 이거 한 번씩 다 드셔. 이게 만 오천 원.
아, 싸다.
삼백 그램 정도 돼요.
진짜 싸다.
삼백십 그램.
오, 삼백십 그램 거의 한 일 점 오, 이 인분 되지.
오, 와, 완전 많은 건데?
이 인분 되지.
어.
연인들 여행 삼아 와갖고 아침 새벽차 타고 가.
아, 씨.
아,
나도, 나도 연인들하고 오고 싶다. 이런 새끼들 말고.
아유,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laughs>
저는 얘가 좋습니다. <laughs>
그래, 커밍아웃 해.
동성인, 저 동성애도 많이 와요. 남자들 대놓고 동성애라고
이거
동성도 많이 온대.
얘기해.
열리, 열리신 분이야.
아, 진짜요? <laughs> 어이씨.
맛있다.
마, 근데 맛없을 수가 없겠다, 이거.
음. 진짜 딱 그 말이 맞아. 맛없을 수가 없겠다.
음. 맛있다. 두부김치를 먹는데 옆에 삼겹살을 따로 구워주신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 난 더 좋아.
그리고 화장실은요, 여기 중랑역 하고 들어가서 저쪽에서 보시면
아, 아, 바로 딱 꺾으시면. 저희 담배를 안 핍니다.
아, 세 분 다?
네.
둘 되셨네.
네.
빠지신 것 같은데.
<laughs> 얼굴만 보면 거의, 거의 꼴초 정도 되는데.
그지?
예전에 그거 뭐냐, 정우성 나온 영화 손예진이랑.
아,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laughs>
아,
야, 그거 따라 했다가 들 많다.
존나 많다.
<laughs> 이거 마시면 조용해.
네.
씨.
거기서
아, 그 당시에 유행할 때
어, 어, 어,
바로 잘린다.
머리를 새총머리 그냥 촉촉하게 하고 특이하다.
어. 월, 원래 그 재, 재미없는 애들이 그렇게 외적으로 하고 오는 거예요.
몸을 웃기려고.
예.
아이고, 그러면 씨, 내적으로는 아주 재밌다는 거야?
저희 기가 막히죠.
진짜로?
예.
아, 진짜 내가 보기엔 아닐 거야.
이, 이모님 봤을 때 지금 포복절도 하실 수도 있어요.
예. <laughs> 으악 포차.
<laughs> 유학 보자.
아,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는 삼촌이 응원 안
이런 애들 때문에 이모님이 <laughs>
야, 야, 이번지 눈이 의심으로 바뀌었잖아. 이러는 거 아니야? 이따가 생각나는데. 아, 죄송한데 저희 자반 시켰다고.
그걸 모르는 거지.
<laughs> 모르는 거 있잖아, 그냥. 아, 무슨 저희 자반 시켰다고.
아, 이거 아닌 것 같다고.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
뭐 핸드폰에 그 자반 오백만 원 돌아다니는지 봐봐.
튀긴 걸로.
네가 개발해. <laughs> 자반으로.
핸드폰 바꿀 때 꼭 사용해. <laughs>
야, 미안하다. 이름도 기억 안 난다.
어, 아니, 아니 우리랑 사전에 협의도 없이 갑자기 무슨 프로그램 설명하길래 이 새끼 뒷돈 받았나?
기억하지 마, 기억하지 마. 응.
<laughs> 이 새끼 나중에 거기다가 혼자 여기다가 은, 은큼하게 유료 광고
유료 광고.
다다카처럼 유료 광고.
유료 광고.
썸 타는 여자랑 포차 이런 데 오는 건 괜찮아?
씨발 너무 좋지. 중요한 건 이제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좀 화장실 구비가 조금은 잘 돼 있는 게 좋아.
음, 맞아.
이제 좀 여성을 배려할 거면.
어.
이거 진짜 중요해.
그러니까 너무 허름한 데 있지.
맞아, 맞아.
여기는 그냥 먹다가 나가서 잔디바에서 <laughs> 해야 되는 그런 데 있잖아.
<laughs> 삽 들고.
어, 뭐 노포라, 노포에 미쳐가지고 개 노포 있지.
그지?
어, 개 노포.
그지? 아, 그럼.
그런 데 데려가면 안 돼요. 싸움이 아니고 사겨.
신발이 보내줘요?
사귀고, 아, 정말 좋은 데가 있는데, 맛있는 데가 있는데 화장실 조금 불편하다. 이제 미리 얘기하고 가는 건 상관없지만 좀 썸 탈 때는 아직 사귀는 건 아니니까
음.
그지.
그치. 대신 좀 배려하는 차원에서는 좀 이렇게 차라리 왔는데 옆에 딱 화장실 깨끗하게 돼 있으면 그게 훨씬 낫.
그치.
그 내가 만약에 소개팅을 했어.
음.
한 두 번 정도 애프터는데 또 받아줬어.
음.
나는 이제부터 아 이게 그 이제부터 그러면 썸인가?
음.
좋아지나?
음.
라는 그런 판단하는 감이 있잖아.
응.
어.
그게 솔직히 나는 좀 떨어지거든. 근데 너네 같은 경우에는 얘가 나한테 호감이 있다. 이건 썸이 확실하다.
음.
라는 그 느낌이 와?
아, 나는 그냥 <laughs> 그렇게 하면 뭐 나한테 호감 있는 거 아니야?
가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재환이는 그런 거지.
어. 음.
그러니까 코털이 있어도 <laughs> 일단은 애프터 신청을 하는 애인데.
음, 그치. 무조건 하지.
그치.
어, 어.
거기서 받아준다면.
어. 그 뭐 불도저 같은 존재지. 밀어붙이지.
얘는 그러겠네. 뭐 일단 핸드폰을 먼저 보겠네. 어, 오백만이니까.
그치? 오백 마리가?
<laughs> 그러고 오백 마리가 되면 썸이고 아니면
아, 잠깐만. 네가 언급해줄 때마다 과하게 좋아하는데?
어, 야.
<laughs>
뒷돈 받았으면 오 대 오.
누가 오야?
어. 어.
썸을 착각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야. 썸인지 아닌지 구별 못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내 입장은.
맞아.
어.
그런 내 친구부터가 그러니까 자기는 썸이라 생각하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거 같아.
그리고 내가 막 하는데 막.
막 너가 막 그러잖아. 자꾸 니네 지금 재광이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전 영상에서 오징어집에서도 그랬잖아.
어. 어.
뭐.
고백 신청한 지 시간에 왜 이렇게 민감하냐.
아.
넌 지금 그렇잖아.
어.
내가 애프터 신청을 두 번을 받아줬대.
응.
야, 두 번 받아준 그게 썸이야?
아.
왜, 왜 자꾸 그 두 번에 민감해?
음.
아, 그런가?
두 번은 예의상 받아준 걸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는 거지만 숫자에 그게 아니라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지. 그 사람이 나랑 썸을 타고 안 타고 나는 다 알아. 이건 알아, 나는. 왜 하냐면 그런 거잖아. 너 썸 타는 게 기준이 뭐야? 이런 거잖아. 내가 그냥 지금 하루 종일 일을 하는데 계속 그 사람이 생각나.
응.
그럼 일단 나는 썸을 탈 준비가 돼 있잖아.
그치.
아, 나는 일단 준비가 돼 있는 거야.
나는 이미 썸 탔어.
그치.
오. <laughs> 아, 나는 탔어.
어.
어.
어, 난 탔어 일단.
그치.
그러면 그 사람한테 연락이 오면 너 어때? 네 행동이.
너무 좋지.
그치?
어.
됐다, 씨.
바빠도 답장할 거고 카톡 할 거고 막 할 거 아니야.
어, 어, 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상대방도 그래야 된다는 거야.
그치. 무조건.
상대방도 너한테 그런 행위가 있으면 이건 썸 탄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최소한.
그러니까 나는 그런 사람들한테만 그런 관계가 딱 되면 아, 이건 썸 타는구나를 알지. 그러니까.
음.
근데 걔는 그게 아닌데 쥐만 생각난다고.
그치. <laughs>
아.
내 친구가 그거 아니야. 걔,
그치.
그치.
상대방 그게 아닌데 지만 자꾸 그 여자가 생각난다고 썸 탄다고 생각하잖아.
어. 그치.
어.
막 우리한테 마치 뭐 될 것처럼.
응.
다 얘기했어.
근데 어떻게 됐어?
풍비박산하지.
어, 그냥 끝나고 결국은 나중에 추리닝 입고 물병 끌고 가다가 그 썸 타, 자기 썸 타, 썸 탔다고 생각했던 그 여자가 남자친구랑 <laughs> 지나가다 만나는데 물통을 엎었대잖아.
어. 그치. 만났네. 그 앞에서.
<laughs>
그 구루마 끌고 가다가.
그 물이 왜 하필 거기서 떨어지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도 몸이, 몸이, 으어.
<laughs> 그치? <laughs> 나는 그랬잖아. 나 물통 발로 까고 그냥 집에 갔다. 어, 뭐, 나 아까 오십 마리에서 계속 멈추던데.
지금 천만이 넘었어.
아, 진짜?
어.
야, 지금 우리 구독자를 넘었다고, 이 새끼야. <laughs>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아, 이게 씨발.
야, 야, 피씨 보울이 구독자를 넘었다고.
야, 핸드폰에 졌다.
난 지금 천이백이 넘었어.
그러니까 바꾸지 말라고.
아, 진짜?
나 혼자 해봤는데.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얼마 받았냐고.
해봤는데 오백 마리, 막 사백육십 마리에서 계속 멈추더라고.
아, 이거 얼마 받았냐고.
이거 돈도 못 받고 현물로 못 받고 이러면 더 슬프다.
와우.
아,
이게 노르웨이인데 제주도에서 직접 오는 거예요.
아.
제주 고등어.
어, 아니, 내, 노르웨이 산인데 제주도에서 받아서 염장을 해온다고.
음.
아,
아, 자반 그 작업을 제주도에서 하는구나.
아, 진짜 맛.
와, 이거 한번 찍어줘. 우와. 진짜 대박.
그때 우리 맨 처음 첫 영상에 나왔지만 나올 때는 뒤집어 나오는 게 좋고, 아, 이제 먹, 어, 내가 그 얘기했잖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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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그래서 먹을 때는 이제 당연히 뒤집어야지.
나온다 이제.
맞아, 코스, 코스 요리 그때.
음, 그래서 여기 딱 해서 꼬리를 딱 잡고.
아, 이건 진짜 꿀팁이야.
어, 근데 이것도, 이것도 이제 먹는 거야.
이게 진짜, 응.
그치, 갈비.
어, 나는 먹어. 어.
진짜 꿀팁.
아.
청가 먹는다니까 옆으로 치워놔.
응, 딱.
난 안 먹으니까.
어. 이거 봐. 딱 잘 나오잖아.
와, 씨.
이거랑 딱 먹으면 바로 뭐, 뭔 줄 알아? 고등어 김치찜 같은 맛 날 것 같아.
어? 그러네.
김치볶음이랑.
김치찜 느낌 나겠네.
어. 딱 그래서.
자, 아니 내가 없어서.
아니, 있어, 있어. 아.
<laughs> 내가 없어서.
어.
자. 어, 있어, 있어.
응? 고등어 김치찜. 진짜로. 그지?
음, 음.
그 느낌 나지?
많이 남아.
응, 응.
쟤는 김치 안 먹지 않았어. <laughs>
<laughs> 이래. 이 새끼 오늘 협찬이네. <laughs> 포장마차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러니까 클럽을 가기 전에 워밍업을 하는 거지.
아,
어, 워밍업을 하고 가서 이제 이성과 함께 동반해서 나와서 포장마차 왔다.
그치.
그건 이제 승리자였어. 우리 때는 그, 그, 그냥 승리자.
너무 승리자였지.
딱 들어왔는데 한 새벽 세 시, 두 시쯤에 뭐 삼 대 삼으로 들어왔다. 그러면 거기 안에 있는 패배자들이 있거든? 다 이래.
응, 남자 둘이서 먹거나.
어, 다 이래.
아, 졌다.
와.
오늘 졌다.
한번 잘 생각해봐.
응.
네가 너무 오토바이를 좋아해가지고 네가 어떤 모델을 사고 싶은데 이걸 항상 너는 네 갤러리에만 저장해놓고 누구도 보여준 적이 없어.
응. 응.
오, 오토바이 지에스 천이백
어, 어.
어, 그치, 어,
비엠더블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그치, 지에스 천이백. 이거를 청가랑 너네 둘만 알아. 왜냐면 너네 취미가 겹치니까.
응.
그리고 와이프한테 오픈한 적이 없어.
응, 응. 응.
근데 어느 날 와이프가 생일 선물이라고 너한테 지에스 천이백 사줬어.
응.
어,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 그랬더니 아, 사실 핸드폰을 몰래 몰래 체크했다. 그러다가 오빠가 맨날 갤러리에 핸드폰 이 오토바이 너무 해놨길래 자기가 그동안 감정이 미안해서 이거 사줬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응.
지에스 천이백 사준 거야.
응. 나 지금 막 계속 웃고 있잖아.
어.
그 답이 나왔어, 나.
내가 어떠냐고.
어때?
그 좋아.
안 좋아? <laughs> 오케이.
<laughs> 뭐 씨발, 야, 니네 핸드폰 가져가. <laughs> 얘기했다.
옛다!
야, 씨발, 내가 더 많다.
어차피 내는 뭐 오백, 오백 마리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말이 안 되나?
아, 개웃겨. 어, 난 좋지.
어,
무조건 좋아. 나 그런 건 뭐 말이 안 되지.
어. 너는 어때?
내 핸드폰을 봐서 난 얘기해줄게. 람보르기니 사오잖아.
아,
망치로 부셔버릴 거야. 어.
아, 안 되는구나.
나 안 돼. 절대 안 돼. 어.
음.
그냥 내 거에 침범을 해서 그런 행위를 했다는 것
음.
음.
자체. 그리고 애초에 그 예전에 나왔던 내가 알기로는 이혼 사유에도 분명히 핸드폰을 보면 안 된다라는 게 있어서
아, 맞아. 있어, 있어.
어, 진짜?
사생활 침해. 그러니까 절대. 그러니까 난, 나는 이거잖아. 항상 얘기하는 게 어떤 일을 하던 특히 나이가 들수록 난 생각하는 게 득과 실을 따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음. 아,
그럼 내가 이런 거야.
음,
내가 이 일을 할 때 득과 실이 있냐는 거야. 그럼 내가 와이프 핸드폰을 봤어. 나한테 득이 있어?
없지.
그치.
득이 있을 확률보다 실이 더 많겠지.
훨씬 많지.
아. 정말 어쩌다가 남편 칭찬하는 그런 희박한 확률에 베팅을 안 한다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이 행위를 할 이유가 없는 거야. 반대로 내 와이프도 그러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싫은 거야. 근데 나, 내 핸드폰을 봐서 뭘 사주고 람보르기니든 뭐 아파트를 사줘도 그냥 이거 가져가라 그럴 거야.
아, 이미 시작 자체가 너는 이제,
어. 그냥 싫어 그냥. 근데 또 재광이 입장도 또 공감하는 게 또 그럴 수도 있는 거야. 뭐 그러면 또 그런 거지 뭐. 근데 나는 그렇다. 그러니까 사람이 다 다르잖아.
그치, 다르지.
그지.
다른 거니까 내 생각은 그렇다고. 나는 싫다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떤 사람이던 건들지 말아야 될 영역이 있는 거야.
그치.
어.
맞아.
그러면 예를 들면 재광이는 그래도 그런 건 괜찮고 또 재광이 다른 영역이 싫을 수도 있는 거고, 나는 건들지 말아야 될 영역이 그런 거야. 뭐 내 사생활에 대해서 막 뭔가 감시를 한다거나.
어.
음. 국정원이야? 왜 사찰을 해?
그렇지.
아, 그렇지.
어.
이게 사찰이지, <laughs> 따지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나는 싫기 때문에 나는 그게 나한테는 건들면은 안 되는 부분이야.
음.
그러니까 그게 어떤 걸 갖고 와도 싫어. 근데 또 반대로 어, 이럴 수도 있지. 나는 괜찮은데 또 재광이는 이건 절대 안 돼.
음, 음.
어,
그치, 있지,
그런 분,
어, 어.
있지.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
있지.
게 있기 때문에 있을 수 있으니까 최강이는 괜찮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게 아니고 또 나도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지.
있어.
아, 근데 지에스 천이백은 사주면 좋긴 하겠다.
어. <laughs>
집 앞에 와 있어. 뭐, 막, 그 오토바이 박스가 막 내려와.
근데 말을 솔직하게 안 하고 이렇게 하면 나도 괜찮을 것 같아. 우연히 핸드폰을 놔두고 가서 뭐 여보 거밖에 없어, 어, 여보 거밖에 없었어.
감동이지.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여보 걸 빨리 써야 돼가지고 쓰다 보니 우연히 봤는데 이러면은 이제 그건 또 얘기가 다르지.
음. 그치, 그치.
아, 그건 다, 그거는 몰래 본 게 아니야.
아, 근데 네가 말, 네가 말하는 건 그게
사찰이야.
극단적이야.
아까 아니었어.
극단.
어, 사찰이야, 사찰.
극단적이었어. 극단.
음, 음, 음. 오빠가 의심스러워서 어? 핸드폰을 봤는데 어, 별 내용은 없고 근데 오빠가 좋아하는 오토바이밖에 없으니 내가 미안한 마음에 사줬다.
그치. 음.
그러니까 이건 괘씸하잖아.
그치.
어.
뭔가 한 번 본 것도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근데 나, 나는 괘씸을 걷어들이겠다라는 거지.
어, 응, 괘씸죄 내가 그냥 먹어버리겠다.
그지?
어.
<laughs> 어, 나 엔에프엘 온 줄 알았잖아.
Body check!
아, 럭비야 뭐야?
<laughs>
여기서도 나 여기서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안주 또 새로 시켜야 돼.
옆에 옆가게니까.
<laughs> 역각이야 이씨. 또 협찬님 빨리 얘기해.
새로.
어, 죽여버린다 진짜.
새로 협찬. 내가 이거 밑에서 만들고 있었거든. 봐봐.
아주 은큼하게 밑에.
<laughs> 봐봐. 이게 원래 차 있어야 되거든.
어, 다시 갖고 와. 아니 아니 하나 갖고 올게. 할 거면 제대로 해. 그니까 뭔데 뭐냐고.
죄송합니다.
핑핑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죄송합니다.
너, 야, 야 뭐야 회전목마 협찬 받은 거야?
난리도 아니네. 다 떨어뜨리고. 야, 거기 하나 매달려 있어야겠는데.
난리도 아니네 진짜.
너 내가 지금 노래 부른 오에스 넣어라. 야, 가서 네 아들한테나 해.
죄송합니다.
너무 좋아하겠다 진짜.
회전목마야, 씨, 뭐야?
그러니까.
이걸로 끝입니다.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지. 네가 그렇게 했으면 전 피디가 아 뭐지? 홀릴 뻔했다고 해야 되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홀릴 뻔했다고 해야 되나?
그럼 바로 나오는 거야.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난 How is your life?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난 How is the life.
뭐야?
아, 이거 누구 노래지?
이거 뭐야?
아, 이거 알았는데?
난 몰라.
이거 나 얘네 집에서 봤는데?
소주병만 까기엔 너무나 피곤한 몸.
래퍼로 살기엔 피곤한 난 여린 맘.
동그란 마음속에 피어난 피씨 라이프 하는 거야.
아씨 존나 웃겨.
자, 그런 거라도 하던가 이씨.
지금 하면 되지.
뭘 자꾸 이씨 개 쳐보고 앉아있어.
아 존나 웃기네.
나는
뭐라 그래야 되지? 홀릴 뻔했다.
소름 돋는 게 이거를 완성하려고 우리 만약 소주 여섯 병을 먹였으면 <laughs> 너는 진짜 진짜로.
죽여버렸어야지. 미친 새끼.
<laughs> 야, 여섯 병 다 먹었어.
야, 지금 지금 들었냐?
이제 내가 보여줄게.
미친 새끼라고? <laughs>
이모님 저희 꼼장어 하나만 더 주세요. 아 근데 여기 여름에 이거 틀면 기가 막히겠다.
뭐야? 어, 짱이다 진짜로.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딱 보니까 이게 다 들어지는 건데.
더워. 분위기에 아예 취할 것 같아.
와, 이거 맛있겠다.
와.
양념을 하니까.
친구가 정말로 많이 하는 말이 으악 뭐 맨날 이래요. 맨날 뭐 하면 으악 뭐 맨날 그런 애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걔 데리고 와야겠어.
음.
걔가 술 또 기가 막히게 먹거든요.
아.
너무 잘 먹어.
안주도 많이 먹어요. 대신 휴지를 많이 써.
어. 그래서 예전에 저랑 같이 다니면 <laughs> 그 포장마차 나가면 이모가 너 휴지값 내고.
입담.
우리, 채, 우리 채널로 그래야죠.
어, 채널로.
내 이름 넣어놓으면 이 새끼 뭐야?
<laughs>
아, 그럼, 그럼. 아, 이 새끼 모르는 새끼 왜 올라왔어,
<laughs>
어, 아, 이
이러지.
예.
새끼 또 자반 뭐 이상한 소리 한다고만 해요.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여기서 어, 맛있게 먹었고, 어, 여기 손님이 슬슬 오니까 저희가 또 빨리 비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먹었지. 응. 음.
자, 그럼 오늘도.
잘 먹습니다.